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야외 활동하기 괜찮은 날씨니까 오늘 같은 날도 야외 나와서 야외 활동 좀 하시고요. 그리고 좋은 기운 받으시면서 또 어, 프로토 승부식 적중까지 하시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백십구 회차 토요일 경기, 저는 KBO 코리안 시리즈 사 차전 삼성 기아전, KOVO 여자 경기, 도로공사 아이비케이 기업, K리그 원 한 경기, 수원에프씨, 에프씨서울, 라리가 한 경기, 바야돌리, 비야레알, 분데스 한 경기, 라이프치히, 프라이부르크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축구를 조금 더 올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한 경기 더 해서 오늘은 다섯 경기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가 삼성 기아입니다. 오늘 사 차전 열리고요. 어제 있었던 삼성, 어제 있었던 삼 차전은 삼성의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홈런 네 방, 솔로 홈런만 네 방이 나왔습니다. 네, 그만큼 삼성 입장에서는 홈런을 칠 수 있는 홈구장에서의 경기력이 원정 경기력보다는 조금 더 우세하게 경기력이 좀 나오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오늘 선발 투수가 삼성에서는 원태인 선수, 기아에서는 레일 선수가 선발로 등판하고 있습니다. 네, 일 차전에서 선발로 나왔던 두 투수가 다시 한번 맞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는 서스펜디드 게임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고요. 자, 이번 이 차전 대결을 펼치는데 두 선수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원태인 선수입니다. 한국 시리즈 한 번 나왔고요. 오 이닝 던지면서 무실점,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투구수도 적당했고 뭐 인생 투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는데 비록 취소돼서 조금 아쉬웠던 한국 시리즈 일 차전이었고요. 네, 플레이오프에서도 상당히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엘지를 맞아서 육 점 이 던지면서 일 실점하는 모습. 그래서 이런 플레이오프라든지 그리고 코리안 시리즈 이런 단기전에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는 선수가 바로 원태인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레일 선수가 모든 면에서 예상을 깨고 상당히 호투를 하는 면도 있고 이런 특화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선수도 있기 때문에 원태인 선수도 다시 한번 좀 호투를 기대해 볼 만하고요. 네, 다음은 이제 레일 선수입니다. 올 시즌 스물여섯 경기 나와서 십일 승 오 패 어, 던지고 있습니다. 나름 상당히 좋았고 팔월 이십사일 던지고 나서 어, 이번 코리안 시리즈 일 차전까지 상당히 긴 휴식 시간이 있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삼성전 오 이닝 던지면서 일 실점, 홈런 한 방을 맞았지만 그래도 자신의 몫은 충분히 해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대결은, 어, 두 투수가 어느 정도 능력 있고 최소한 오 이닝, 육 이닝까지 끌고 간다면은 불펜의 대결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큰 거 한 방으로 승부가 날 확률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삼성이 좀 더 낫지 않나 보여집니다. 삼성은 얼마든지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들이 즐비합니다. 어, 기아에서는 아직까지 소크라테스 선수가 조금 잠잠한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김도영 선수 항상 기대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두 선수가 또 홈런을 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그런 팀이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뭐 삼성이 조금 더 홈런을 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고 저는 삼성의 승리 예상해 보겠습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는 십 점 오 기준점이 주어졌는데 생각보다 조금 많은 점수가 주어졌습니다. 저는 뭐 충분히 언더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삼성 기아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백오십사 번 도로공사 대 아이비케이 기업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팀 다 일 패씩을 안고 이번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 도로공사는 일 차전에서 페퍼저축은행에게 삼 대 영으로 셧아웃 패배를 당했고요. 아이비케이 기업은 현대건설에게 삼 대 일로 패배를 당했는데 경기력은 아이비케이 기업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역시 배당도 아이비케이 기업 정배당으로 흐르고 있고요. 지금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니콜로바 선수, 강소휘 선수, 배유나 선수가 어느 정도 득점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득점의 그런 분포도라든지 또 파괴력 자체가 조금은 떨어져 보이고요. 아이비케이 기업에서는 빅토리아 선수가 삼십오 점, 상당히 많은 득점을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황민경 선수, 이주아 선수, 육수연 선수가 어느 정도 보탬이 됐고요. 또 최정민 선수도 나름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안정감은 아이비케이 기업이 훨씬 더 좋다 보여지고, 토스에서도 아이비케이 기업의 센터가 훨씬 더 깔끔한 토스력을 구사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도로공사는 아직까지 강소휘 선수의 그런 능력이, 어, 전체적으로 올라오지 않다 보여집니다. 아이비케이 기업 승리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홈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도로공사가 두 경기 연속해서 셧아웃 패배는 당하지 않을 걸로 보여져서 한 세트 정도는 가져간다 보고 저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백오십팔 번 수원에프씨 대 에프씨서울 경기 K리그 원 경기입니다. 수원에프씨 육 위 기록하고 있고요. 에프씨서울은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은 일 점 차를 기록하고 있는데 서울이 최근에 좀 흐름이 좋지 않죠. 일단 승점이 서울 같은 경우 오십 점까지 내려오면서 최근 서울이 연패에 빠지면서 순위도 오 위까지 처지했습니다. 역시 아침이라든지 뭐 우승권에서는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수원도 뭐 육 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의 대결은 뭐 순위 싸움보다는 두 팀 간의 그런 맞대결 또 천적 관계에 대한 싸움으로 보여집니다. 상대 전적에서 일 무 사 패로 에프씨서울이 많이 앞서고 있고요.
열 경기로 넓혀봤을 때도 일 승 이 무 칠 패를 기록하면서 에프씨서울이 월등한 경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프씨서울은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원정에서 광주와 강원에게 두 번 다 패배를 했는데, 자, 이번 경기 맞대결에서 우세를 펼치는 수원에프씨에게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에프씨서울이 공격적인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원정에서의 골 결정력이 조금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최근에 경기 수원에프씨가 최근 원정에서 끈적끈적한 경기를 펼치면서 포항과의 경기 두 번 더 무승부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 경기라면 조금 더 좀 전력을 봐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에프씨서울과의 그런 상대 전적에서 워낙 처지했기 때문에 수원에프씨가 승리한다기보다는 이 경기는 좀 무승부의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 경기, 수원에프씨, 에프씨서울 경기를 무승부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는 뭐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백구십 번 바야돌리드 비야레알 라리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삼 점 일오, 삼 점 사공, 일 점 팔일에서 비야레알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네, 두 팀의 상대 전적에서도 일 승 일 무 삼 패로 비야레알을 앞서고 있으면서 배당과 같이 상대 전적도 가고 있습니다. 최근 전적 바야돌리가 일 승 일 무 삼 패, 그리고 비야레알이 이 승 일 무 이 패 거두면서 약간은 비야레알 쪽으로 승부가 좀 기우는 면도 있는데, 그래도 바야돌리가 시즌 초반 홈에서는 경기를 괜찮았습니다. 에스파뇰에게 승리를 거뒀고 레가네스, 소시에다에게 무승부를 거뒀던 경기가 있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비야레알 상대로 바야돌리가 최소한 무승부 이상은 거둘 수 있는 경기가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바야돌리 비야레알 경기는 핸승 예상해보고요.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뭐 한 골 이상씩은 기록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의조에서 오버 배당 누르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백육 번 라이프치히 프라이부르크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일 점 오구, 삼 점 육공, 삼 점 구공에서 라이프치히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배당도 라이프치히 쪽으로 가리키고 있고요. 어, 라이프치히가 목요일 경기였죠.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좀 아쉬운 경기를 펼쳤는데, 어, 체력적인 부담은, 네, 프라이부르크보다는 조금 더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워낙 상대 전적에서 앞서고 있고 또 홈에서의 경기였기 때문에, 어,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충분히 체력적인 부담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프치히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는 역시 뭐 한 골 이상씩은 다 두 팀 다 기록할 가능성이 있다 보고 이 대 일 정도 아니면 또 삼 대 이 정도 승부 예상하면서 오버 배당 넣으시면 햄문까지 같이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은 시간에 올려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코리안 시리즈부터 적중하면서 또 새벽 경기까지 적중시킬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일요일 경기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